안녕하십니까, 렉스커버 김지현입니다. 자, 오늘은 케이지엠의 렉스턴 칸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저희 렉스턴 칸 차량에 오프로드 롤바하고 저희 렉스커버 사 단이 장착되었습니다. 그, 오늘은 제가 뭐 항상 설명하는 거지만 오늘은 중점적인 부분을 이 안쪽에 면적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저희가 사용 방법부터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제품 특징은 이렇게 테일게이트를 열고 바로 오픈이 가능한 게 이 제품의 특징입니다. 다른 제품들 같이 테일게이트를 열고 나서 뭐 또 다른 걸 만지고 하는 것들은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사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배려를 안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불편해요. 예, 열고 닫고 또 닫고 나서도 또 잠금 장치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불편사항이 따르기 때문에 이 폴딩 커버는 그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커버하고 달리 물이 안으로 아예 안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방수에 엄청 신경을 써야 되는 제품이고요. 그 테일게이트를 연 상태에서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올라가서 이렇게 바로 오픈이 가능합니다. 예. 바로 오픈이 가능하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신 것 같이 가볍게 열었잖아요. 제가 제가 힘이 세서 가볍게 한 게 아니고 제품 자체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척 가볍습니다. 엄청 가벼워요. 자, 아까 방금 전에 저희가 그 오늘 중점적으로 소개할 부분, 자, 이 면적을 갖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가 칸을 소비자들 분께서 이 칸 차량을 구매한 목적 자체가 긴 짐을 쉰다든가 짐을 많이 싣기 위해서 칸 차량을 구매하셨다고요. 맞죠? 여러분들? 근데 이 칸 차량을 구매해 가지고 앞쪽에다가 이제 어차피 커버를 달 거 아니에요? 커버를 다는데 폴딩 커버가 아니고 슬라이딩 커버를 달았다. 앞쪽에서 약 삼십 센티미터 가량, 여기가 여기가 자가 있네요. 여기가 자가 있으니까 약 삼십 센티미터 가량이 이만큼, 이만큼 정도가 가려져 있고, 이렇게 가려져 있고, 아래쪽으로 또 삼십 센티미터만큼 가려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만큼의 짐을 못 실은다. 삼십 센티미터만큼 짐을 못 실은다. 참 심각한 거죠. 삼십 센티미터만큼 짐 못 실을 것 같으면 뭐하러 칸을 사요? 그냥 스포츠 사지. 그런 단점이 있고, 또 슬라이딩 커버 사용하기 편한, 편한 또 그런 장점도 있겠죠. 그러나 이제 방수라든가 위에 물건을 못 올린다든가 뭐 그런 단점도 따르기 때문에 저희 이 렉스커버를 설치하신 건데, 일단은 안쪽 면적 얼마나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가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셔야 돼요. 그 부분을 판단하고 달았어. 근데 칸 샀는데 스포츠만큼밖에 물건을 못 실은다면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저희 제품 특징은 세운 상태에서 바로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다리, 세탁기, 냉장고 높은 지 아무나 실으세요. 싣고 바로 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지금 폈어. 폈으면 이제 닫아야 되잖아요. 닫는데 뭘 또 만져야 돼? 그거 아니에요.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닫으시면 돼요. 아주 편안하게. 이거 닫는 게 이게 끝이에요. 또 닫고 나서 뭘 이걸 저거 만지고 그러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여기서 테일게이트 딱 닫잖아요. 닫으면 바로 가면 되는 거예요. 뭐 만지고 하실 것이 없어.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안쪽 면적에 대해서 말씀드렸었고요. 요 저희 제품은 이제 그 방수에 대해서 전번에도 저희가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방수가 이 커버에서 방수가 안 되는 제품은 커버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커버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제품을 돈 주고 살 필요 없잖아요, 저희가. 그리고 사용하다가 얼마 안 가갖고 금방 물 샌다. 말도 안 되는 제품이죠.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가운데 지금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 이 접히는 부분이 전부 다 이피디엠 힌지입니다. 이피디엠 힌지라서 이 사이로 물이 들어갈 일이 없어요. 우리가 칠, 팔 년, 십 년 동안 해보는데 이거 에이에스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거 가지고 에이에스 나온다면 제가 제품 바꿔드려야 합니다. 절대 에이에스 나오지 않고, 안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마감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들어갈 일이 없어요. 물이 들어갈 일이 없고 끊어질 일도 없고, 일반 폴딩들은요 중간에가 그 경첩이 달려 있어요. 경첩이 달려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녹도 나고 물도 새고 뭐 그런 단점들이 있고, 레자로 마감된 제품들은 뭐 요즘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레자 마감된 제품들은 또 시간이 지나고 일, 이 년 지나면 그게 삭아서 물이 새고 그런 단점들이 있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비가 많이 왔을 때 바로 흘러내리는 제품입니다. 흘러내리고 저 앞쪽으로 가고 뒤쪽으로 흘러내리고 바로 물이 못 들어가게끔 여기가 이피디엠 실이 있고요. 이렇게 날개에 있는 실이 있어서 물이 직접적으로 못 들어갑니다. 다른 제품들을 보시면 이 실이 없어요. 이게 없기 때문에 물이 비가 바로 들어가요. 이리. 이리 들어가면 이 물이 들어간 게 어디로 가겠어요? 이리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여기 안쪽으로 들어간다면 그 많은 양의 물을 소화시키기는 역부족이죠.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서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정도의 물을 다 소화하고 이, 삼 퍼센트 정도의 물만 안쪽에 물라인을 통해서 해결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는 물을 방지하기 위해서 안쪽에가 이피디엠 실이, 이중 실이 또 있습니다. 이중 실이 또 있죠. 그 다음에 안쪽에가 흘러내리는 물을 잡기 위한 물라인이 또 하나 있고요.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완벽한 방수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방수는 됐고, 그 다음에 강도. 강도는 제가 입으로 설명을 하면 머리 아프고 올라가서 폴딱폴딱 뛸 수도 없고, 그러니까 미리 촬영해놓은 동영상 지금 나가고 있죠. 그 우리 젊은이들이 다섯 명 올라가서 뛰는 영상이랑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 지나가는 영상이랑 그거 보고 계시잖아요. 그거 보시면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어요. 어떤 커버가 차가 위로 지나가 가지고 문제가 안 생기겠습니까? 렉스커버입니다. 렉스커버 진짜 튼튼합니다. 자, 그리고 편의성. 위에 올라가서 사다리를 놓고 일을 하든 뭘 하든 진짜 튼튼한 제품이에요. 어떤 커버가 위에 올라가서 사람이 올라가서 일을 할 수 있는 제품이 있는 걸 찾아보세요. 그런 제품 없습니다. 렉스커버가 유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안쪽에 보시면, 이 안쪽에 보시면 제가 아까 설명을 빠뜨렸습니다만은 이 안쪽에 보시면 지금 무타공으로 클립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클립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무타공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차에 구멍 뚫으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무타공 무타공 하면 여기다 구멍 뚫으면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요. 이 물라인에다가 구멍을 뚫어요. 어떤 차든지 다 보면 이거 뚫는 거 쥐약입니다. 여기다 뚫으면 금방 노물 줄줄줄 흘러요, 열이. 근데 저희 것은 지금 리벳으로 해가지고 바인딩 방식을, 리벳 바인딩 방식을 쓰기 때문에 절대 차에다 구멍을 뚫지 않습니다. 자, 오늘의 저희가 설명해 드렸던 부분, 중점적인 부분 말씀드리면, 앞쪽에 적재함을 면적을 차지해서 온전히 여러분들이 적재함을 쓸 수 있냐 없냐가 관건이거든요. 그런데 앞쪽에 면적을 차지해 가지고 삼십 센티미터를 차지해 가지고 칸이 스포츠가 돼버리는 마술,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런 경우를 겪지 않으시려면 폴딩 커버, 렉스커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렉스커버를 선택하시면 우리 본사에서 제작한 기스방지기 있죠? 기스방지기를 무상으로 장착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깔려있는 것도 저희, 저희 제품이거든요. 알루미늄도 알루미늄 저희 제품이고, 뭐 본사에서 나오는 제품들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부분들 얼마든지 롤바도 나오고 다 나옵니다. 예, 필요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항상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렉스커버 사 단 감사합니다.
Hey boy. Okay. You on my level, then shoot. I'm getting tired. 똑같은 질투. 더 높이 올라와. 공기도 달라. So high, I don't see you. You talking digits? Yeah, I kill it. Mean ass spit like a villain. Ratata, ay. It's getting boring. 너무 매력 없는 너.